가정폭행이혼소송에서 변호사는 피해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이혼 소송 절차를 신속하고 철저하게 진행합니다. 우선 피해자의 진술을 바탕으로 폭행 증거를 수집하고 경찰 신고나 의료 기록 등을 통해 법적 증거를 확보합니다. 이후 이혼 사유로 가정폭행을 주장하며 가해자에 대한 처벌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가 있을 경우 양육권 및 친권 문제에 대해서도 피해자의 입장을 고려하여 최선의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피해자가 보호를 필요로 할 경우 긴급임시조치나 접근금지 가처분을 신청하여 안전을 확보한 후 이혼 소송을 진행합니다. 변호사는 피해자가 심리적, 경제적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지원하고 법적 절차가 피해자의 권리를 최대한 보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